자, 삼성 가고 마치겠습니다. 삼성. 자, 지금 시각이 9시 55분이고요. 삼성은 제가 방송을 빨리 끝내야 돼가지고 빨리 하겠습니다. 자, 삼성은요. 자, 이런 분들에게 딱 맞아요. 나는 돈 없어, 돈 없어, 돈 얘기하지 마, 돈 없어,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요. 자, 과감하게 납입면제를 노려라. 왜 납입면제를 노리냐면요. 납입면제는 여러분 30년 동안 노리는 거예요. 30년 동안 납입면제가 된다면 갱신돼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만기까지 보장해주니까. 이게 바로 삼성화재입니다. 그러니까 30년 납 100세 만기 하면은 비싸. 30년 납 30년 만기 갱신형 하면은 싸. 그럼 30년 안에 만약에 납입면제가 되면은 보장을 그냥 100세까지 해주겠다라고 하는 회사가 삼성화재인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30년이 짧다. 짧아. 야, 30년 안에는 내가 병에 안 걸려. 그러니까 나는 30년 갱신형은 싫어. 왜 나한테 30년 갱신형을 뽑아온 거야? 나는 100세 만기로 뽑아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99.9. 근데 현실적으로는 30년이면 여러분 기억도 안 나요. 이 한평생 잘 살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30년이면. 30년을 어떻게 길다고 얘기하나? 아니, 어떻게 짧다고 얘기하나? 30년 동안 보장 받았으면 된 거지. 그죠? 자, 보험을요. 2년 유지율이 몇 프로? 2년 유지율이 50%. 야, 2년만 버텨도 정말 여러분들 2명 중에 1명 된 거예요. 자, 보험이요. 10년 유지율이 몇 프로? 10%가 안 됩니다. 90%는 10년 전에 다 해지하는 거야. 근데 이상하게 가입할 때만 30년 그러면 안 한대. 막 승질내. 가입할 때는 무조건 100세 만기래. 아, 100세 만기 해가지고 한 번이라도 유지해 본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지. 왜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20년 완납된 보험이 몇 개나 있어요? 한번 갖고 와봐. 내가 살아오면서 뭐 예를 들어서 나 과거에 막 이런 말 하잖아. 나 과거에 뭐 여자를 뭐 여자가 막 줄 섰다느니, 뭐 나 과거에 뭐 술을 뭐 한 짝을 먹었다느니, 뭐 별 얘기 하잖아. 나 보험 20년 완납했다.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봐. 있나? 굉장히 모순인 거예요. 자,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30년도 긴 거예요, 여러분들. 30년이면 뭐 충분한 거지. 30년을 막 싫어하고 욕하는데 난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어? 자, 삼성화재는 갱신형을 만기까지 쭉 납면해주는 상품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형편이 어려우면은 갱신형을 30년짜리를 하세요. 30년이 절대 짧지 않으니까 중간에 돈을 더 열심히 모아가지고 나중에 비갱신형 하세요. 돈 많으면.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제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은 삼성화재의 장점을 제가 보이는 삼성화재는요. 10년 고지용이 10살부터예요. 다른 데는 안 돼. 10년 고지용이 안 돼. 자, 삼성화재만 10년 고지용이 10살부터 60세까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화재가 원래 암진단, 뇌혈관 진단, 허혈성 진단 한도 커요. 보험료 싸고. 간병인, 체증형이 있는 회사가 어디다? 어디다 여러분? 삼성화재다. 간병인 체증형이 있으면서 가장 상품 경쟁력 있는 게 삼성화재입니다. 그러니까 10살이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무조건 어린이 보험을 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알뜰하게에다가 10년 고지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10년 고지용이 되면 25%를 더 깎아줍니다. 타사는 10살, 11살, 12살, 13살, 14살, 15살 못해요. 만 15세 넘어야 건강고지용이거든. 자, 삼성만 10살부터 10년 고지용이 돼요. 자, 25% 할인을 받으면서 첫날부터 입원비도 삼성화재 커. 간병인 사용도 커. 체증형 돼가지고 나이가 어리면 체증형이 좋아. 왜 그러냐면 나이가 어리니까. 체증형이 계속 되니까. 나이가 많으면 체증형이 별로야. 어? 나이가 많으니까 어느 세월에 30년 기다려요. 나이가 어리면은 체증형이 괜찮아요, 여러분들. 삼성화재 좋습니다. 자, 삼성화재 상해유장애를 유일하게 나이 차별 안 보면서 3억 들어간다. 내 나이가 어때서 60세 3억 들어간다. 내 나이가 어때서 다른 회사 못 들어간다. 삼성화재만 상해유장애 3억 들어간다. 그러면은 삼성화재가 상해유장애 3억 들어가는데 왜 좋냐? 나이가 많으면은 침대에서 왜 이렇게 잘 떨어지는 거예요? 침대에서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고관절 골절. 그 다음에 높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잘 떨어지는 거야? 척추 압박 골절. 이런 게 너무 많아요. 확률적으로. 그래가지고 이 상해유장애를 3억을 넣어놓게 되면은 보험의 찐맛을 알게 돼. 만약에 압박골절 와가지고 30% 장애 남았다. 그럼 9천만 원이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설계사를 하면서 고객한테 9천만 원의 돈을 받아준 적이 있어요? 9천만 원의 돈을 받아주는 순간 여러분들은 보상에 눈을 떠요. 보상에 눈을 떠가지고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영업에 어떻게 보면 레벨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야, 내가 이거 10,000원짜리를 팔아가지고 30% 장애가 남았는데 이거 장애인지도 몰랐는데 정닥터가 알려줘가지고 알았는데 야, 압박골절 냈는데 뭐 죽는 병 아니에요. 안 죽어. 자, 압박골절 냈는데 9천만 원 나갔네. 여러분들은 갑자기 보상 전문가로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자, 상해유장애를 유일하게 3억 후유장애 넣을 수 있는 회사가 삼성화재 뿐이에요. 다른 회사는 절대 없어요. 자, 가봅니다. 네 번째. 자, 311은요. <laughs> 311은요. 911 아니고 311은요. 삼성이랑 현대만 있어요. 그러면 현대하고 삼성하고 어디가 좋아요? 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 당연히 삼성입니다. 왜 삼성이냐면 여기 끝에 들어가는 일자가 중대질병을 고지하는 일자인데, 중대질병을 고지할 때 삼성은 간경화를 안 물어봐요. 간경화. 간경화는 뭐다? 간경화는 얼굴 까매가지고 여러분 곧 간암이다. 그러면은 간경화야! 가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간경화가 여러분 수만 명일 거예요. 수만 명. 이렇게 쉬운 영업이 어디 있어? 이렇게 쉬운 영업? 간경화면은 보험 가입이 됩니까? 안 돼요. 암보험 가입 됩니까? 안 돼요. 암진단비 보장해줘요? 간경화인데? 안 돼요. 삼성화재만 간경화 자체가 아예 고지가 없어요. 암 환자도 1년만 봅니다. 1년만. 근데 현대는 다른 회사는 간경화를 고지하게 돼 있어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자, 알릴을 봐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자, 뭐라고 돼 있냐면요. 3, 1, 1이라고 돼 있어요. 3, 1, 1에 왜 오냐? 왜 오냐? 5가지만 물어보니까 옵니다. 1년 안에 5가지만 물어볼게. 암, 뇌졸중, 심장판막, 협심증, 심근경색. 이렇게 물어봐. 그러니까 말기질환 안 물어봐. 간경화 안 물어봐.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암진단비 이거는 그냥 죽는 거야. 죽는 거. 내가 그냥 해드릴게. 이거 내가 상품 찾아가. 이거 당연히 되는 건데. 고객 입장에서는 thank you지. 왜냐면은 곧 암일 거라고 의심될 만한 선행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5년 안에 5가지 질병만 1년만 보는데 여러분 이렇게 좋은 초간편이 어디 있습니까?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 자, 이거를 보험회사가 공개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마케팅 못해요. 이거 마케팅 했다가는 바로 상품 닫죠. 왜냐면 간경화인 분들이 다 가입해. 다 가입해. 그러면은 이거 그냥 상품 그날로 닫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요. 80세 남자. 예, 이게 이제 나이가 이제 90세까지도 들어가니까 80세 남자인데 사실상 암일 것 같아. 암일 것 같아요. 자, 암일 것 같으면 이거 가입하는 거예요. 311. 암일 것 같아. 암일 것 같기 때문에 가입하는 거예요. 자, 보험료 얼마냐면요. 80세 남자 6만 원 나와요. 자, 근데 삼성화재는 손해보험이라 남녀 차별을 합니다. 남녀 차별합니다. 자, 여기 여자는 엄청 싸. 남자가 비싸고. 자, 보시면은 고지의무 자체에서 암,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 심장병 이렇게만 물어봐. 이거 외워야 돼, 이거 여러분. 이거 왜 지금부터 외운다. 지금부터 외운다. 자, 이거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1년 안에 요것만 물어본다. 요거 아니면 얘기하지 마라. 얼마나 좋아요. 암보험 팔기가. 암 직전에 어떤 질병들이 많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이건 무조건 90세까지 가입되는 거니까. 보험료가 6만 원이든 보험료가 10만 원이든 가입합니다. 왜 1000만 원 받는데? 가입하죠. 왜냐면 내가 암일 거를 예측하고 가입하는 건데요. 자, 뇌출혈이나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나 이런 걸 예측하고 가입한다. 왜? 고지의무 자체가 1년만 보니까, 1년만. 그리고 요 3대 질병만 보니까, 3대 질병. 암, 뇌, 심장 이렇게만 보니까. 자, 여성들은요, 2만 원밖에 안 해요. 여성들은요, 여러분 요거 초간편 2만 원밖에 안 해요. 80세. 80세. 이거 부모님 꼭 해주세요. 부모님, 뭐 어머니 암보험 이거 해줘야 되는데 가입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천만에 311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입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요. 대한민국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 30%는 해당될 거예요, 아마. 30%. 대한민국 운전자 중에, 자, 택시, 버스, 화물차, 택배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영업용으로 운전하시는 분들, 자, 어디가 저렴하냐? 삼성화재가 타사 대비 저렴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왜 바꿔줘야 되냐? 자, 나 <laughs> 며칠, 나 예를 들어가지고 나 이거 뭐 한 3달 전에 바꿨어. 그래도 바꿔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운전자 보험의 가장 중요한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에 대한 보장이 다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원래는 우리가 12대 중과실 사고로 인한 형사합의나 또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나 또는 벌금이나 이런 건데, 요즘에는 일반 사고에 대해서도 아직 죄도 없어. 뭐 예를 들어 송치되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찰 조사를 받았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경찰 조사 전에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다는 거 다 들어보셨죠? 근데 내가 12대 중과실 사고의 가해자도 아닌데 일반 사고가 난 것뿐인데 변호사를 미리 선임할 수 있고 변호사가 미리 합의할 수 있고, 근데 형사합의 자체가 6주 미만, 4주 미만 이런 것들을 보장을 하면서 굉장히 중상해에 대해서도 일반 사고 중상해를 보장하는 한도가 커졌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은 무조건 개인이나 영업용이나 다 바꿔야 돼요. 다 바꿔야 돼. 보장 자체가 다 바뀌어서 그래요. 그리고 유일하게 삼성화재가 싸요. 영업용은. 그 다음에 요건 뭐냐면은 여자분들을 위한 전용 운전자 보험이 있어요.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서도 어떤 여자분들이냐면요. 자녀가 유치원에 다니거나 자녀가 저학년 초등학생을 뒀다면은 삼성화재를 해줘도 괜찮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아빠가 애기들 태워가지고 학원 다니거나 유치원 다니거나 학교 다닙니까? 엄마가 애들 태우잖아요. 엄마가 애들 태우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가 나면 엄마도 자부상을 주고 자녀도 자부상을 주는 게 삼성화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엄마들한테는 괜찮은 거야. 왜냐면 애기들을 엄마가 다 뒤에 태우고 다니니까. 근데 같이 사고 나면은 애기들도 자부상을 보장을 해주는 게 삼성화재라서 삼성화재에다가 이 레이디 여성 전용 운전자를 넣어주는 거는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삼성화재가 치아 보존 치료에 대해서는 확실히 보장이나 보험료 경쟁력이 있어요. 보험회사가 봐봐. 삼성화재가 치아보험 광고하는 거 봤습니까? 삼성화재가 이 레이디 운전자 광고하는 거 봤어요? 삼성화재가 영업용 택시 이런 거 여러분 운전자 광고하는 거 봤어요? 삼성화재가 상해후유장해 3억 광고하는 거 봤어요? 자, 이건 숨은 담보들만 제가 찾아드리는 거예요. 삼성화재가 여러분 초간편 311 광고하는 거 봤어요? 숨어있는 것만 제가 찾아드리는 거예요. 삼성화재 어린이 보험에서도 후유장해 5억 들어가고, 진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삼성화재에다가 후유장해 5억, 현대해상에다가 후유장해 5억, 삼성화재에다가 암주요치료비, 현대해상에다가 암주요치료비, 현대해상에다가 1인실, 삼성 1인실 이렇게 같이 넣어줘야 돼. 같이 넣어줘야 나중에 보장 자산이 생겨서 내가 자녀한테 아파트 두 채는 못 사줬지만 보장 자산 두 개는 가입해줘가지고 자녀가 나중에 무슨 일 생기면 여러분들 진짜 엄청 고맙단 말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이런 보험을 가입해줘가지고 내가 나중에 이렇게 이것 때문에 큰 곤경에 처하지 않았다는 부모님을 자녀들이 찬사를 보내. 근데 부모님을 대부분 보면 욕해, 욕. 아, 우리 엄마가 말이야. 설계사 그 아줌마가 와가지고 말이야. 보험료를 그냥 얼마를 냈냐면은 그냥 보험료를 내가지고 우리가 망했어. 우리가 몇 천만 원 손해본 거야, 우리가. 이게 여러분 자녀들이 보통 공통적인 생각. 우리 엄마 말이야. 맨날 그냥 아줌마 와가지고 뭐 맨날 사인하라 그래가지고 막 보험료 막 엄청 들고 자녀한테 막 빚을 물려줘, 빚을. 자녀한테 여러분 빚을 막 몇십만 원 내라고 물려주면 자녀가 보험료를 어떻게 몇십만 원 냅니까? 자녀한테 보장 자산을 만들어주는 설계를 해주셔야죠. 예? 에휴, 속상해 진짜. 자, 여기 보시면요. 아, 진짜야. 내 말 거짓말이 아니라 다 엄마 욕도 못하고, 아, 우리 엄마가 말이야 그냥 그 아줌마한테 그냥 속아가지고 말이야 내 보험료를 50만 원 내고 있네 말이야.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내? 싹 해지하지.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레이디 운전자 여러분, 이거 여성 전용 운전자 보이죠? 그 다음에 안심동행 이거 운전자 이거 영업용 들어가면 돼요. 영업용에 삼성이 싸니까. 그 다음에 치아 dental 요거 여러분들 치아보험 보존치료 들어가기는 삼성이 좋아요. 보철은 좀 그래도. 자, 삼성화재는 1인실, 삼성화재는 암 주요 치료비, 삼성화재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다시 보기 하시고요.